fx 그림 있고 그 다음에 어, y는 x 그림 있어요. 자, 그래프랑 뭐 x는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x는 어쩌고저쩌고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네요. 자, 우리 일단 요거부터 한번 구해보면 음, 요거부터 한번 구해보면, 자, 에프디는 몇이냐면은 c다, 그쵸? C. 그럼 다시 한번 더 에프씨는 에프씨는 b죠, b. 아, 그럼 x는 b라는 요 직선이랑 그 다음에 f inverse b는 어, 요쪽 방향으로 슉 가면은 c네요, c. 어, x는 c. 그래서 요거랑 누구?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랑 어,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요거네요, 요거. 음. 자, 그러면 하나씩 우리 이분의 일 곱하기 b 빼기 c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음수 방향으로 a 마이너스 a에 그 다음에 요 친구 요만큼 길이는 마이너스 b죠, 마이너스 b. 이분의 일에 어, a 더하기 b 하고 c 빼기 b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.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게 c 빼기 b랑 a 더하기 b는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